변호사 착수금 삼백만 원짜리랑 천오백만 원짜리가 있던데 이거 실력 차이도 딱 다섯 배 나는 걸까요? 제가 오늘 이 질문에 아주 시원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께 주식 정보와 무료 법률 상담을 해드리는 한주원의 아바타입니다. 저는 변호사가 아니에요. 하지만 로펌 실무와 본부장으로 십 년 넘게 일했고 제 아내가 현재 활동 중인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일반인보다는 훨씬 깊게 로스쿨 변호사 수준으로 사건의 구조나 수사 흐름, 핵심 쟁점까지는 충분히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저는 주식 투자와 채권 추심 전문가로도 활동하면서 실제 사건에서 많은 성과를 냈고 언론에도 여러 번 소개됐죠. 다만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님들이 하는 정교한 법리 구성이나 서류 작업은 제 영역이 아니라는 점 명확히 선을 긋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착수금 차이가 왜 날까요? 교과서적인 설명은 빼고 현실을 말씀드릴게요. 사건이 수사, 기소, 그리고 나중에 돈을 받아내는 채권 회수 과정까지 가다 보면 변호사의 판단 하나하나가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특히 경찰, 검찰 수사 단계에서 사건의 방향을 어떻게 잡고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하죠. 이때 경험 많고 실력 있는 변호사는 사건의 맥을 정확히 짚어내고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습니다. 반면 경험이 부족하면 초기 대응에 실패해서 재판까지 가서도 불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사건이 복잡한 기소나 재판 단계로 넘어가서 문장 하나, 논리 하나로 승패가 갈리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사법연수원 출신처럼 뛰어난 변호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출신만 믿으시면 안 돼요. 진짜 중요한 건 누가 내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책임지고 진행하느냐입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할 땐 최소 두 곳 이상 상담 받아보시고 첫 상담에서 바로 계약하지 마세요. 실력, 직접 소통 여부, 책임 구조, 이 세 가지를 꼭 따져보셔야 합니다. 절대로 사무장이나 사건 브로커에게 맡기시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기준만 기억하셔도 변호사 선임이나 채권 회수 과정에서 큰돈 날릴 위험은 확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추가로 무료 법률 상담이 필요하시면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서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